자, 오늘은 10월 14일이고요. 중국 시간 8시 25분입니다. 조금 늦었어요. 딱 아침 먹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먹으러 왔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고추 반찬 좀 맵습니다. 이 반찬 있고요. 반찬이랑 먹을 때 이렇게 죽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네, 오늘 옥수수 있네요. 고구마랑 옥수수, 그리고 여기 죽도 있습니다. 오늘은 옥수수 한 개랑 고구마 하나 많습니다. 그리고 요 고구마 한 개, 고구마 한 개, 옥수수 하나 이렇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을게요. 이렇게 보면 반찬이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들 맛있게 아침 드시고요. 오늘 화이팅, 풀팅 하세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밥 먹고 오니까 콜라가 절 맞아주네요. 콜라, 콜라, <clears throat> 콜라. 아유, 꼬리 프로펠러. 콜라가 절 맞아줍니다. 안녕 콜라. 푸머니 콜라. 꼬리를 흔들면서 절 맞아주네요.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쟁이 콜라. 아이고 아이고. 나 이제 늦었으니까 빨리 가봐 이 콜라. 이따 저녁에 갔다 와서 보자. 안녕 콜라. 먼저 갈게. 안녕. 가자. 자, 올라 올라. 가자 콜라. 어이구 어이구 잘 올라오네. 먼저 갈게 콜라. 아이고 아이고 그만 뛰어. 먼저 갈게. 콜라 콜라. 먼저 갈게. 자, 푸바오가 있는 오늘 럭키 비키인 게 벤츠 사장님이, 벤츠 누나가 태워주신다고 합니다. 벤츠 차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럭키 비키네요. 숙소 주변 풍경입니다. 시골답게 이렇게 옥수수도 말리는 것도 있고요. 시골의 정겨운 풍경입니다. 여기 숙소 주변에 텃밭도 있고요. 이렇게 뭐 심으신 거지? 이렇게 심어서 텃밭도 하시고 화분도 있습니다. 자연 텃밭이죠. 다양한 식물들이 있네요. 이렇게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서. 자, 우리 벤츠 누나 차 타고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여기 학 관련된 그 조형물도 있네요. 학. 우리 푸바오. 이렇게 제가 사는 숙소 바로 편에 이렇게 푸바오 사진들이 있어요. 맨날 볼 수 있어요. 우리 벤츠 언니가 태워주신답니다. 벤츠 누나가. 감사합니다. 오늘 타고 갈게요. 갑시다. 지금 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 벤츠 누님께서 태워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벤츠가 아니고 다른 차 타고 갑니다. 어우, 지금 가게 비워두고 오셔가지고 빠른 속도로 가시네요. 거의 1분 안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거 레이싱입니다, 레이싱. 알고 보니까 수동 차량이네요. 이야, 오랜만에 봅니다. 사장 태워주셨습니다. 저렇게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사장님이 태워주셔가지고 한 1분 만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진짜 빨리 왔네요. 자, 푸바오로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비가 오고 흐렸는데 어젯밤에 그래서 별도 안 보였는데 지금은 엄청 날씨가 맑아졌습니다. 온도는 한 15도, 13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좀 쌀쌀한 편이고 그렇게 추운 것 같진 않네요. 지금 가면은 한 30도 정도 했을 것 같아요. 빨리 가서 자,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각은 8시 50분입니다. 아이고, 저 강아지가 또 있네요. 저 강아지가 지금 다리가 아파요. 다리가 걸을 때. 안녕. 저기 있네. 저기 있어요. 아니, 그래도 먹을 거 주시네요. 그래도 아니, 먹을 거 먹어서 다행이다. 아니, 안 먹네. 저거는 안 좋아하나 봐요. 저렇게 한쪽 다리가 좀 불편해요. 걸을 때 저렇게. 아이고 아이고. 왼쪽 앞다리가 아픈 것 같아요. 아이고, 빨리 치료받아야 할 텐데 걱정이네. 오늘 껌 안 가져왔는데 내일 가져와서 주도록 할게요. 네, 지금 9시 2분이고요. 들어왔습니다. 오픈하러 갈 건데 오늘 약간 1분 늦어진 게 사람이 좀 많네요. 많은 관람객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잘하면은 5분 제한 관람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많은 분들이랑 같이 자유관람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날씨도 좋고요. 푸바오도 얼른 빠른 걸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뛰지 못하고요. 무릎과 도가니를 보호하기 위해서 빠른 걸음으로 이동해 볼게요. 저랑 같이 이동해 보시죠. 와, 경치 장난 아니죠? 진짜 멋있네요. 이야, 신신내 방사장 지나고 자, 찐산내로 해서 푸바오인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주변 경관 계속 쳐다보게 되네요. 찐산이랑 아기 판다 같이 있습니다. 찐산이 저기 나와서 앉아있네요. 아기 판다 위에 있고. 안녕 찐산, 찐산 아기 판다 안녕. 자, 올라갑시다. 아, 지금 첫 번째 그룹 될 것 같고요. 푸바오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줄 서러 가볼게요. 도시락 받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도시락 받으러 왔고 저분이 저 사장님께서 배달해 주셨습니다. 저분이 한꺼번에 같이 배달해 주시고요.
싼 거? 两个，谢谢谢谢谢谢. 이렇게 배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谢谢. 이렇게 배달해 주셨어요. 도시락 이렇게 들고 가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네요. 물도 있고 도시락도 있고 두 개 배달했습니다. 자, 들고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관람객분 한 분이 저기 물통을 떨어뜨리셨어요. 푸바오 방사장에 저기 물통이 떨어뜨리셨네요. 저거 지금 사육사님께 전달드리고 관계자분한테 일단 전달드렸습니다. 말씀을. 푸바오는 루프탑에서 자고 있고요. 물통을 저렇게 떨어뜨리셨네요. 푸바오는 저렇게 지금 자고 있고요. 네. 아이고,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물통을 떨어뜨렸네요. 누가 던진 건 아니고 떨어진 것 같습니다. 저게 어떻게 저기 떨어져 있지? 물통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물통 떨어졌고요. 지금 직원분이 집게 들고 오셨어요. 저 집게라서 집어보려고 오셨습니다. 아, 저 집게 들고 오셨네요, 직원분이. 저 집게로 다 할지 모르겠네. 저 빨리 집게를 빼야 될 것 같습니다. 푸바오가 자고 있어서 내실 방사장 못 들어가고요.
又会捞一波了。会闹一波，绝对闹一波。超话里边都气死了。哎，那悄话的没有用的。
아, 저분이 이렇게 해서 하고 계십니다. 저렇게 해서 집으셔야겠네요.
对，
저게 길게 해서 집으면 될 것 같아요.
那人走了，让他走了，那人。对呀，他说没所谓呀。
푸바오가 자고 있어서 다행이네요. 달 것 같습니다. 집게로 찝으시면 되겠네요. 아이고,
哦，
안 돼, 안 돼. 안 돼. 굴러가네요. 큰일 났다.
那不行。
잠깐 해서 찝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도전. 자, 잘 조심해서 잘 찝으세요. 아, 잡았습니다. 와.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겨우 잡으셨습니다. 아, 치웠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네, 직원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점심 도시락입니다. 오늘은 삼겹살로 만든 볶음인 후이고라고 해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마실 만한 도시락입니다. 반찬이고요. 밥이랑 이렇게 후이고로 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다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자, 푸바오 다 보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오늘 푸바오 하루도 고생했고, 푸바오가 오늘도 맛있게 죽순이랑 댄잎 잘 먹고 오토도 잘 먹었고요. 그리고 오전에는 푸질머리 머리는 모습도 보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5시 내려가는 길이고요. 자, 걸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갔다가 오늘도 힘내서 다시 재충전해가지고 내일 푸바오 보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내려가는 길이고요. 저 다리 쪽으로 해서 저로 가보겠습니다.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궁금해서 이쪽으로 지나가 보려고 하는데 갈 수 있을지 한번 가볼게요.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자, 밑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돼 있어요. 야, 물이 장난 아니죠? 밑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돼 있네요. 일단 여름 말고는 내려가는 거 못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래된 옛날 집도 있어요. 공사장이 돼 있네요. 열심히 공사하고 계십니다, 건물. 와, 시원합니다, 물소리. 아, 여기 공사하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궁금해서 이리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5시 되면 끝나네요. 5시 되고 사람들 정리하고 이제 집에 갈 준비하고 계시고요. 아, 오늘 공사 끝나셨나 봅니다. 어휴, 조심해서 가야겠어요. 저거 쉬르쉬르 나보네. 저부터 가야지. 어휴. 무서워서 빨리 왔습니다. 오크레이 무서워. 빨리 도망갑시다. 농장 같은데요. 약간 농촌 체험하는 곳 같습니다. 파밀 맞네요. 농장이네요, 농장. 농장도 할 수 있고 잠도 잘 수 있는 민박도 하고 농장도 하는 농장 체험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저렇게 민박도 있고요. 농장 체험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로 가서 저 다리로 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거는 약간 농장인데 민박도 하시고 지금은 그 공사하시는 그런 걸로 창고로 쓰시는 것 같아요. 작업장으로. 볼트도 막 갖다 놓으셨네. 아, 저기 큰 농장도 있고요. 와. 자, 다리를 건너가 봅시다. 이렇게는 못 본, 장면이죠. 야, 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려온다. 소리 죽이네요. 자, 반대쪽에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시원하죠?
일로 오면은 또 바로 밑에가 제가 그 방명록 기록해놨던데 그쪽 근처고요. 이 다리를 해서 넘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대나무들도 많네요. 역시 판다의 마을답게 주변에도 대나무가 있습니다. 자, 또 푸바오가 있는 방명록 잠깐 보고 갈까요? 둠빵아 사랑해 한국에서 돌멩이가 돌호랑이 SoKo 2024년 10월 7일이죠. 자, 계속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맨날 보던 데죠. 자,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25，25。
你好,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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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가버렸네요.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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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왔어. 이따가 껌 줄게. 밥 먹을 때. 콜라, 콜라, 콜라 손에서 맛있는 냄새나?
今天我又给他剪个小毛，还可以的吧？
아, 와, 콜라 이따 보자. 이따 줄게. 안녕 콜라.
找到没有？
자, 저녁 6시고요. 숙소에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 뭘까 궁금합니다. 这儿吃饭吗？楼下？这儿。 콜라. 안녕 콜라. 콜라 콜라 콜라가 안녕. 콜라 자, 간식. 아이고 잘 먹는다. 간식 가져왔습니다. 입에 물고 있네요. 콜라 입에 물고 있어요 지금. 물고 지금 숨어서 먹으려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콜라 맛있게 먹어. 간식을 맛있게 먹네요. 쳐다보기. 콜라 맛있어? 밥 맛있게 먹어. 꼭꼭 씹어서 먹어라. 맛있게 먹어 콜라. 자, 잠 저녁 먹을게요. 오늘 숙소의 저녁입니다. 고기랑 야채 볶음. 요거는 오이 볶음인 것 같고요. 요거는 탕입니다. 오이탕이네요. 브로콜리랑 만두랑 이렇게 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밥도둑이네요. 전 반찬들이. 자, 보시면은 워렁 중앙 자이언트 판다원 한글도 적혀있죠. 여기 상거리입니다. 밑에 마을 잠깐 왔고요. 구경하러 저 차 타고 왔습니다. 사장님 타고 잠깐. 징동 편의점이고요.
자, 여기 오시면은 자, 여기서 한국 소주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찾았습니다. 좋은데이. 근데 파인애플 맛이고요. 제가 하나 사가겠습니다. 소주 그렇게 찾고 있었는데 여기 소주가 있었네요. 근데 원래 소주 맛은 없고 과일 맛 소주, 파인애플 맛 찾았습니다. 아랫마을 오시면은 한국 소주 있어요. 여러분도 사 먹어보시고요. 여기 중국 거랑 여러 가지 많습니다. 생활용품도 있고요. 공책도 있습니다. 사시고 싶은데 사세요.